기아타이거즈의 새 사령탑으로 김종국수석코치가 선임되었습니다.
크보파크입니다.
기아타이거즈의 새로운 사령탑 김종국 감독은 기아타이거즈의 레전드이자 원클럽맨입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이소.
김종국 감독은 앞서 새롭게 부임한 장정석 단장과 동기입니다. 두 분의 케미 기대됩니다. 기아타이거즈는 새로운 감독으로 21시즌 수석 코치였던 김종국 수석 코치를 내부 승격을 통해 감독으로 선임했습니다. 그리고 기아타이거즈는 이례적으로 신임 감독에게 계약 기간 3년에 연봉 총액 10억 5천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계약을 안겼습니다. 이제 기아타이거즈는 빅리그 도전을 마치고 돌아온 양현종 선수의 FA 계약과 함께 외부 FA 영입에 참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새롭게 부임한 김종국 감독에게 장정석 단장은 취임 선물로 어떤 FA 선수를 잡아줄지도 기아 팬들의 관심사일 듯합니다. 김종국 감독은 구단을 통해 명가 재건이라는 막중한 책임을 맡게 돼 부담되는 것도 사실이지만 기대감이 훨씬 크다. 원점에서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선수단을 하나로 뭉치게 만드는 지도자가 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선수단에게 구단 명성에 걸맞은 경기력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근성 있는 플레이를 주문해 팬들로부터 사랑받을 수 있는 기아 타이거즈를 만드는 데 온 힘을 쏟겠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새롭게 부임한 기아 타이거즈의 사령탑 김종국 감독이 이끄는 기아 타이거즈 모습을 어떻게 보시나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